드디어 국힘 중진들의 역습이 시작됐습니다. 구윤핵관 권성동이 첫바따로 한동훈에게 반기를 들고 일어났습니다. 구윤핵관이자 잠수를 아주 길게 타던 권성동이 페북에 사실상 이번 김경율 공천 사태를 겨냥해 국민의힘 중진 중에선 사실상 처음으로 한동훈에 들이받았습니다. 페북 글의 논조가 완곡하긴 하지만 이제 서서히 국힘 내에서 반란의 강도와 빈도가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번 반란이 나온 시점이 굉장히 미묘한데 윤석열이 한동훈에 격노했다는 보도가 오피셜로 나온 직후란 점입니다. 용산과 한동훈 간의 균열이 보이자마자 국민의힘 당권파, 그 중에서도 눈치 하나는 기가 막히게 빠른 권성동이 반란 스타트를 끊었다는 건데 국힘 구태들이 지금이 마지막이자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판단한 모양입니다. 현재 보수 진영이 용산, 한동훈, 당권파 이렇게 삼국지 상태인 것 같은데 아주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윤두창의 심기를 건드린 한동훈에 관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한동훈 대 이철규입니다. 이번 주 초부터 계속 돌았어요. 주말 동안에, 아 주말인가 월요일인가 둘이 세게 붙었다라는 소문이 들었어요. 자, 우리가
어.
어떻게 붙어?
지난주 해설할 때 뭐라 했습니까? 이철규가 사실상 인재영입위원장이자 동시에 공관위원으로 들어갔잖아요.
응.
이 키맨이요. 어.
어, 키맨이다. 이거는 용산의 직오다를 받아가지고 사실상 공천 리스트 짜는 사람이다.
네.
네네네네.
그러면 한동훈은 그냥 종이장이고, 요거는 한동훈이랑 이철규의 그런 역할을 구분해서 봤었잖아.
음.
근데 나 공천위원장이야 얘기를 기자들이 질문했을 때 본인이 했습니다. 이번 주 초였나? 아, 이철규가 들어와가지고 이거 사실상 공천 주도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라고 기자가 쓱 찔렀더니 공천은 저하고 우리 공관위원장이 하십니다.
어, 어.
그때만 하더라도 약간 까오잡는 얘기인 줄 알았죠. 근데 약간 장난이 아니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윤두창이가 한동훈의 독자 행동에 분노한 이유는 또 따로 있습니다. 김경율 낙하산은 사실상 국민의힘 당권파들을 전부 날려버리겠다는 걸 노골적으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애초에 용산이 한동훈을 국민의힘에 내려보낸 이유가 검찰 캐비넷으로 쌍특검 재의결 반란표를 단속하고 최대한 재의결 시점까지 그래도 경선은 시켜주겠지라는 헛된 희망을 국민의힘 현역들이 갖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한동훈이 뽕에 취해 드라이브를 세게 걸어버리면 재의결 통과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애초에 용산과 한몸이었던 한동훈이 딴 마음을 품으니 한동훈을 견제해야 된다는 공통의 목적이 생긴 국힘 중진과 용산 간의 협상을 할 여지가 생겨버린 겁니다. 용산의 격노와 동시에 한동훈과 법무부 연결고리인 이노공까지 날아갔으니 당분간 한동훈의 운신의 폭이 상당히 줄어들 것 같은데 과연 생존 능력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국힘 중진들의 역습을 한동훈이 견뎌낼 수 있을지 꿀잼일 것 같습니다. 이와 동시에 민주당이 철저하게 대비해야 할 부분이 바로 양두구육입니다.
용산과 한동훈이 신경전을 벌이는 거와 별개로 저들은 특검을 안 받고 퉁치고 넘어가기 위해 제이의 김건희 사과쇼를 기획 중인 것 같습니다. 이 쇼만큼은 그간 용산과 각을 세우던 조중동도 분명 지원 사격을 해줄 텐데 민주당 정치인들이 지역구 관리에만 신경이 팔려 소홀하다간 여론이 정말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정치 구단 박지원 할배 말대로 민주당이 김건희 사과쇼 양두구육에 철저하게 대비해야 합니다. 관련한 영상 공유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수정 교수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디올백이고 음.
화이팅! 아, 그거요?
사과해야 된다. 근데 그날 오후에 김경률이 나와가지고 디올백 이거는 심각하다. 김건희 리스크 중에서 제일 심각한 거다. 사과해야 된다. 아니 둘 다 한동훈의 영입 인재거나 혹은 한동훈의 비대위원인데 저 사람들이 아무런 합의도 없이 동시에 저런 목소리를 낸다? 그리고 심지어 이 김경률 그 비대위원은 본인이 한동훈이랑 상의를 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냥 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뭔가 비대위 내에서는 적어도 저거에 대한 합의가 된 거야? 혹시 용산하고도 일종의 이제 약속대련? 김건희 여사가 나중에 한 이월 말이나 이때쯤 해가지고 사과 정도로만 뭉치고 총선 이기기 위해서 약간 좀 빌드업 하나?
음, 음, 음.
요런 의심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